안녕하십니까. 우리 경희대학교 3주차 수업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과제를 보내주신 거를 전부 다 읽어봤습니다. 각 학생들마다의 장점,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 읽어보면서 이야, 역량이 대단한 <laughs> 우리 학생들이 많다. 뭐 리더십도 있고 사람도 잘 사귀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또 꾸준히 취미와 또 학습과 연계해서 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그 과제물 중에 우리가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잘할 수 있는 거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그거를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20대 우리 청년들인데 40, 50대 우리 그 기업 퇴직자분들 창업 상담을 하다 보면 본인 적성 이런 것들을 모르고 그냥 사회생활을 쭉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퇴직 이후에 굉장히 멘탈 붕괴 뭐 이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서부터 내가 좋아하거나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는 과정이죠. 뭐 이게 확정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찾아가는 과정인데, 근데 그 중에는 본인이 평상시에 뭐 관찰력이 뛰어난다든가 뭐 정리정돈을 잘한다든가 어떤 뭐 굉장히 장점들이 많은 학생들이 많아요. 특히 뭐 외국어를 잘하는 학생도 있고 뭐 중국어와 러시아어를 뭐 또 하는 학생들도 있고 <laughs> 하여튼 다양한 우리 학생들의 장점과 좋아하는 일을 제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몇몇 학생들 의견을 잠깐 보면 이제 창업과 연관해서 또 생각을 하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창업을 했을 때 과연 나 같은 그래서 호기심이 많은 성격이 나는 뭐 굉장히 창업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다. 이런 또 그다음에 과감한 결단, 그죠? 창업가는 또 결단을 낼 때는 과감하게 내야 되거든요. 뭐 그런 부분들, 또 새로운 일을 빠르게 배우는 거, 좋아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본인이 생각할 때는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창업 적성이다. 뭐 이렇게 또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연 나도 창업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본인이 이제 제가 드린 여러분 교재 이 클래스 이제 첨부돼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서 한번 진단을 해보세요. 그래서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꾸준히 찾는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번에 같이 공유를 했고요. 또 이제 개인적인 삶을 개선시키는 서비스나 제품, 이런 것들도 이제 본인이 이제 생활 중에, 그죠? 생활 중에 이제 발견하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일상생활을 하면서 내가 유저, 고객으로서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한 친구는 이제 일본에서 한국에 있는 친구에게 선물을 했을 때 기프트콘으로 보낼 수 있는데 해외에 가긴 힘든 지금의 외국에 살고 있는 친구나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을 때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게 아주 좋았다. 그죠? 이런 것들 본인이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느낀 경험담을 또 했고, 또 본인이 이제 유학 중인데 이런 그 유학과 관련된 정확한 정보를 좀 찾기가 어려웠다. 특히 외국인 입장에서 이런 것들을 좀 제공해주는 그런 사이트, 통합적인 사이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도 좋습니다. 어쨌든 이런 본인이 일상생활 중에서 이제 경험한 내용들을 창업 비즈니스 모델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런 학생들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그 보내주신 좋아하거나 잘할 수 있는 것, 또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아이디어를 우리가 비즈니스로 만들 것인가, 관찰과 실행에까지 이르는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창업가 정신에 대한 부분도 끝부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비즈니스 모델로 만들 것인가, 그 프로세스에 대한 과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이디어는 바로 어디서 시작되죠? 관찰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훌륭한 창업자, 창업을 하는 우리 창업자들은 필요한 그 역량 중에 하나는 바로 관찰입니다. 그래서 모든 아이디어는 이제 관찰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찾기 위해서는 관찰 활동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아마 우리 대부분의 우리 학생들은 지금 이제 뭐 전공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거고, 물론 이제 고등학교 때서부터 본인의 일을 찾아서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그 대학 들어와서 또 전공을 하면서 또 창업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저희 과목을 들었는데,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관찰을 많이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공간은 어딜까요? 자, 여러분들 바로 전시회입니다. 박람회. 지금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박람회가 이제 많이 열리진 않지만 지금도 이제 여러분들 코엑스나 킨텍스에 가면 각종 박람회가 많이 열려요. 자, 거기가 바로 관찰 공간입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찾기 위해서는 책이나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고요. 바로 현장에서 이 비즈니스 모델이 많이 모여있는 공간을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전시회 또는 여행을 통해서도 아이디어가 형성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책이나 유튜브를 보면서도 아이디어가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거를 하고자 한다면 일상생활에서 관찰을 하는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SNS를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SNS를 하면서도 그런 부분들, 참 어떤 음식점에 갔을 때 그 어떤 음식에 대한 어떤 독특함 이런 것들을 사진으로 찍고 인터뷰를 해서 축적을 한다든지, 혹은 어떤 상품을 구매했을 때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기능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발견해서 또 한번 자기가 나름대로 그 데이터를 축적을 한다든지 이런 활동들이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모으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애플 스티브 잡스 얘기를 할 때 남의 아이디어를 빌려라 이런 얘기를 했죠. 결국 내가 갖고 있지 못한 부분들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얻는 겁니다. 자, 우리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서 배우는 게 바로 키 파트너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와 협력을 할 것인가, 누구와 제휴를 할 것인가, 이것도 하나의 그런 영역이 될 수 있겠습니다. 남의 아이디어를 빌려라. 자, 소비자 눈높이에 맞춰라. 결국 우리는 이 창업은요, 고객 가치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겁니다. 기존에 없던 비즈니스 모델을 혹은 기존에 있던 비즈니스 모델을 변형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고객 가치를 창출함으로써 고객들이 지갑을 열게 하는 거죠. 자, 이런 고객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서 또 고객 세그먼트, 고객 세분화, 표적 고객에 대한 부분도 같이 학습을 할 겁니다. 스티브 잡스도 이런 얘기를 한 거죠. 미래 시장, 좀 더 통찰력 있는 그런 미래 시장은 과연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요즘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그거와 관련된 비즈니스 모델들이 전시회를 가면 많이 소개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갔다 온 전시회는 바로 캠핑, 요즘 아웃도어 라이프가 많이 생기고 있죠. 특히 30, 40대 아이들을 갖고 있는 부모들, 그러니까 아무래도 중학생이나 초등학생 그런 부모들이 이제 이 코로나 시대에 이런 캠핑 같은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캠핑 박람회 간 영상을 제가 강의 자료에 올려놓겠지만 그 차량도 모닝서부터 벤츠까지 이거를 이제 그 캠핑카처럼 변형해서 트랜스포머라고 그러죠. 변형해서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스티브 잡스 얘기 중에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너무 실패를 두려워해서 도전하지 못하면 결국 얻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소한 실패, 일단 경험을 쌓기 위한 이런 도전은 지금 여러분들 나이에는 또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이런 얘기도 했지만 결국 우리 창업자로서의 어떤 관찰은 현재 고객들이 불편해하는 요인이 무엇인가, 그래서 어떤 그 광고 회사는 그 신입사원 AE들을 채용을 하고 나서 그 트레이닝, 훈련 프로그램으로 고객사의 고객 접점을 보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들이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를 관찰하게 합니다. 그걸 통해서 아이디어를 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모든 어떤 문제의 해결은 현장에 있기 때문에 고객이 불편해하는 것을 잘 발견했을 때도 우리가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잠깐 소개했던 그 어떤 세상에 도움을 주는 비즈니스 모델. 자, 그런 것들도 결국은 그런 부분에서 찾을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고객이 불안해하는 요인이 무엇인가? 그죠? 고객이 불안해하는 요인. 자, 이런 걸 해결해 주는 게 바로 안전 비즈니스, 혹은 뭐 우리가 바이러스와 관련된 비즈니스, 그죠? 범죄와 관련된 비즈니스, 어떤 우리 생활에서, 그죠? 불안해하는 것들을 찾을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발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고객이 부족해하는 게 무엇인가? 자, 관찰할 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객 입장에서 이런 거를 좀 채워줬으면 좋겠어. 뭐 이런 걸 해결해 주면 좋겠어. 자, 이런 것들을 찾는 게 이제 바로 비즈니스 모델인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결국 아이디어를 형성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관찰을 할 때는 관찰을 눈으로만 하는 게 아니다. 온몸으로 하는 거예요. 오감으로, 후각으로, 촉각으로. 그래서 모든 아이디어의 출발은 관찰이다. 그래서 그 사소한 거, 일상적인 거, 이런 것들을 심도 있게 보고 혹은 좀 멀리서 보고 가까이서 보면서 뭔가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형성하게 되는 게 바로 이 관찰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학생들 중에 자기가 잘하는 게 관찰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학생들은 창업가로서의 기본적인 자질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을 발견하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 우리가 그 비즈니스 모델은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을 융합하거나 혹은 쪼개거나 변형하거나 이러면서 뭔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업가로서의 어떤 아이디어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관찰이 아주 훌륭한 솔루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